외부 데이터 연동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외부 데이터 연동은 로그에 남지 않는 성별, 연령 등의 회원 정보나 상품명, 이벤트명 등의 컨텐츠 정보를 데이터스토리 결과와 연동할 필요가 있는 경우 사용됩니다. 가장 먼저 접속하고자 하는 데이터베이스 정보를 입력하여야 합니다. 상단 메뉴를 클릭 후 DB 연결을 선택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연결 이름을 입력합니다. 접속하고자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종류를 선택합니다. 만약 MySQL이나 오라클 DB가 아니라면 기타를 선택 후 JDBC 드라이버 경로, JDBC URL 등을 직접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예시에서는 MySQL로 진행하겠습니다. 서버 종류에서 MySQL을 선택합니다. 접속하고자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IP, 포트, 계정 정보 그리고 SID를 입력해줍니다. 입력이 완료되었으면 연결 테스트를 클릭하여 정상 접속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확인이 되었으면 저장을 클릭합니다. 접속하고자 하는 데이터베이스의 정보만 입력된 상태이므로 데이터 가져오기를 클릭하여 실제 수행할 질의문을 입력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어떤 정보를 가지고 오는 질의문인지 알기 쉽도록 데이터 이름을 입력합니다. 데이터 가져오기 방식을 DB를 통해 데이터 가져오기로 선택 후 DB 선택에서 등록했던 DB 목록 중 연결할 항목을 선택합니다. 연결 테스트를 통해 다시 한번 정상 접속 여부를 확인합니다. 질의란에 상품 정보를 가져올 질의문을 입력합니다.
질의 테스트를 클릭하여 질의문이 정상적으로 수행되는지 확인합니다. 샘플 데이터가 확인이 되면 입력한 질의문 중 파라미터나 쿠키 등으로 로그에 남고 있는 분석 대상 column을 코드로 선택해줍니다. 연동되는 데이터가 컨텐츠 정보라면 상품 아이디, 이벤트 아이디, 기획전 아이디 column 등이 코드에 해당되고 회원 정보라면 회원 아이디 column이 코드에 해당됩니다. column명을 알기 쉬운 이름으로 변경해줍니다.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저장을 클릭합니다. 접속하고자 하는 DB 목록과 실행하고자 하는 질의문이 설정되었으므로 분석 작업 관리를 클릭하여 해당 질의를 수행할 작업을 등록해줍니다. 작업 추가를 클릭합니다. 작업 이름을 입력합니다. Task 선택에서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를 선택한 후 task에서 상품명을 선택합니다. 데이터 가져오기에서 등록한 항목이 여기에 표시됩니다. 업데이트되는 항목을 매일 가져올 수 있도록 작업 스케줄러를 등록해줍니다. 작업 스케줄 사용 옵션을 체크한 후 원하는 시간에 실행이 되도록 작업 시간을 지정해줍니다. 설정이 완료되었으면 저장을 클릭합니다. 등록된 작업은 앞으로 매일 01시에 실행됩니다.